네, 네, 제가 일 편으로 할 줄 알았는데 이 편이 됐어요. 네, 아, 지금 티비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이것은 네, 저희 부모님이 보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얘를 요렇게 계속 놔두시면은 완성이 됐긴 됐는데 요렇게 해주셨으면은 통 같은 걸 준비해주세요. 저는 요런 판으로 할게요. 얘는 천, 천사점토 큰 판 이거 있잖아요. 제가 핀트로 사용하려고 하다가 가져왔어요. 얘를 해두면은 거품을 요렇게 떼주실 거예요. 거품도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, 제가 얘, 얘 둘이를 이렇게 떼는 이유는 왜 뗐냐면은 얘는 거의 다 완성이 됐고 얘는 아직 덜 완성이 됐어요. 얘는 어떻게 하냐면은, 아, 이거 나중에 묻는지 안 묻는지 가르쳐 드릴게요. 그러니까 아, 그리고 잠시만요. 지금 제 팔이 가였네. 이거를 그럼 위에 거는 아, 나중에 안 묻는지 가르쳐 드리고, 이거 그럼 얘는 버리냐? 그건 아니니까 제가 만드는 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나중에 묻는 것도. 얘가 지금 잘 늘어나시죠? 그러면은 아직 소다를 안 넣은 상태랑 똑같은 거예요. 그러면은 소다를 많이, 요 정도는 개뿔. 너무 많이 하시면은 나중에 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됐죠. 그러면은 아까는 조금, 조금 이 색이랑 비슷하, 이 색보다 조금 여, 좀 많이 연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얘랑 비슷하죠, 색깔이. 그럼 거기에다가 물풀을 사분의 일 정도 넣어줍니다. 네, 사분의 일 정도 보다 한 육분의 일 정도 넣어줬어요. 혹시나 몰라서 나는 물풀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네, 이제 사분의 일 정도 넣었어요. 이렇게. 이게 안 될 수도 있거든요, 얘들은. 이게 계속 저어줄게요. 네, 제가 아직 얘를 들어서 아까 젓고 나서 한 거고, 어, 또 소개를 안 한 게 있어요. 제 소개를 이 편이거든요, 지금. 이게 이 편인데, 이 편에, 이 편에 안 들어간 거 소개해드릴게요. 칼라 괴물, 액체 괴물이에요. 제가 이거를 뜨거운 물에 섞었거든요. 그럼 마블링이 생기면서 이게 풀려나면서 이게 다 풀려야 돼요. 조금도 남김없이 다 풀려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한 오 분 정도 시간이 걸린다. 저는 그랬고요. 그럼 액체 괴물은 요 정도인데 너무 크죠? 얘 사분의 일 정도 되니까 한 조금이 아니라 얘보다 한 요거 한 육, 육분의 일, 칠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. 나중에 예쁘거든요.
지금은 흰색밖에 없는데 섞으시면 나중에 연두색 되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말해드리는데 이걸 넣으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뭔가가 막, 같, 막 같은 게 생기고 거품도 생겨요. 그거 제가 말해주신, 준, 주는데 얘는 너무, 얘는 할 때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물을 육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세요. 액체 괴물 이거 물 녹일 때 육분의 일이나 오분의 일 정도 넣어주세요. 그래야지 제일 적당하고, 어머, 네, 이거를 계속 섞어볼게요. 자, 아예 섞을 필요 없겠다. 제가 얘를 좀 많이 넣었거든요. 액체 괴물을. 그래서 그런지 너무 쫀득쫀득해졌어요. 그러니까 얘를 조금만 넣어주세요. 아니면 나중에 너무 <coughs> 탱글탱글하다고 해야 되나? 너무 탱글탱글해가지고 조금 불편을 겪을 수도 있는데 탱글탱글한 게 너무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둘 다 해보려고요. 네, 이렇게 판에 놔뒀습니다. 얘는 손에, 얘, 얘는 방금 만들었잖아요. 이거. 얘는 손에 정말 이렇게 계속 때리는데도 안 묻어요. 아, 얘는 물기고요. 얘는 여기에 그게 있었거든요. 그거. 여기 요, 요런 거. 근데 그것 때문에 이게 빨갛게 됐어요. 부분이. 그리고 얘도 안 묻을 것 같긴 한데, 네, 정말 안 묻네요.
음, 근데 조금 안 좋은 게 얘는 그래도 이 액체 괴물 자체가 조금 투명하기도 하잖아요. 이, 이 색깔만. 근데 얘를 하니까, 얘를 하니까 얘보다는 얘가 투명한데 얘보다는 또 얘가 투명해요. 왜냐하면 소다를 좀 넣, 처음에 넣었는데 또 두 번째로 넣어서. 근데 물풀만 계속 넣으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쇼. <laughs> 잊지 마세요. 마숑이네. 지금 제가 몇 번밖에 없냐면 이십 번밖에 없어요. 그래서 충전을 좀 시켜야 되는데, 네. 그래서 이때까지 마카롱 민트였습니다. 정말 안 묻고 좋아요. 빠빠이. 이때까지 마카롱 민트였습니다. 아니, 인사를 두 번이나 하네.